샬롬, 복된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37장 1절로 17절의 말씀, 채색옷, 채색옷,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자, 어제부로 야곱을 중심으로 하여서 아버지 이삭, 그리고 그의 형 에서. 아버지 이삭은 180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요. 또한 형 에서는 그의 족보를 통하여서 이제 깨끗하게 정리를 하였습니다. 성경의 관심, 성경의 초점은 야곱의 다음 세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요셉이 서 있습니다. 자, 여러분 2절을 보십시오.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자, 아버지에게 자신들의 잘못을 말하고 있는 동생 요셉. 어떻겠습니까? 마음에 들지 않죠. 더군다나 빌하와 실바 누구예요? 소위 정실 부인이 아니잖아요. 첩이죠. 그리고 그런 이 형제들 간의 그런 알력들, 갈등들, 출생으로부터 정실 부인이냐, 첩의 정실 부인의 아내 아들들이냐, 첩의 아들들이냐, 이것에 대한 미묘한 갈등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게다가 라헬, 아버지가 정말 정말 사랑했던 그 부인의 아들 요셉, 그렇게 아끼는 요셉, 근데 그 동생이 자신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미웠겠어요. 또한 3절을 보십시오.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오늘 말씀의 제목이 채색 옷인데 이 채색 옷이라는 한 단어를 통하여서 야곱이 요셉을 향한 마음이 어떠했는가, 또한 반대로 요셉이 아닌 다른 아들들을 대하는 야곱의 마음과 태도는 어떠했는가, 너무나 극명하게 우리는 이 부분을 알 수 있죠. 요셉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그를 향하여 채색 옷을 지어 입혔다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옷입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아주 비싼 명품을 그 아들에게, 12아들 가운데 그 아들에게 명품 옷만 사주고 있어요. 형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아니, 우리는 아들 아니야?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야, 우리 아버지 해도 너무한 거 아니야? 이런 마음이 들 수밖에 없죠. 4절을 보십시오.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당연한 거겠죠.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이게 무슨 가족이에요? 이게 무슨 형제예요? 가족은 편안해야죠. 집은 편안해야죠. 내 집에 갔는데 가족과 함께 있는데 편안하지 않다, 불편하다. 엄청나게 큰 문제가 발생한 것 아닙니까? 집은 무장 해제를 하는 곳이에요. 밖으로 나올 때는 완전 무장을 하잖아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온 힘을 쏟아내잖아요. 하지만 집은 무장 해제해야죠. 집에 있는데도 완전 무장하면 그 사람은 죽어요. 정말 너무너무 힘든 삶인 것이죠. 지금 이 요셉으로 인하여서 형들은요, 편안하게 말하지를 못했어요. 동생에게. 왜? 이실직고 할까봐. 아버지에게 이를까봐. 또 아버지가 자기들보다 이 동생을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것을 채색 옷을 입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미워한 거죠. 너무너무 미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있는 야곱, 잘하는 것입니까? 아니요. 잘못하는 겁니다. 편애와 한쪽으로 치우친 이 어그러진 사랑은요, 다른 이들로 하여금 진정한 사랑을 노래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보세요. 미워하였다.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편애로 인하여서 가정이 깨어지고 있습니다. 갈라지고 있습니다. 자, 또 한편 요셉을 한번 보세요. 5절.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더 미워했어요. 도대체 이 꿈이 뭐길래요? 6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자, 이 뉘앙스를 잘 보세요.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자, 청하건대 형님들에게 청했어요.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자, 이 구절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이렇게 말하고 있는 요셉의 태도가 저에게는 흔쾌하지 않습니다. 형님들, 제가 꾼 꿈이 이런데 들어보시겠습니까? 들으시오. 뭔가 이 요셉 역시 잘못되었어요. 왜 잘못되었을까요? 아버지의 편에 채색 옷을 입고 다니는 본인, 하지만 그러하지 않은 형들. 그러다 보니 이게 너무나 익숙하게 된 겁니다. 지금 요셉의 이 태도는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그 편애 받음이 요셉에게도 나는 형들과는 뭔가 달라, 이러한 모습, 이러한 눈빛, 말투, 행동, 요셉에게 있었단 말이죠. 지금 요셉의 나이가 17세거든요. 알 거 다 알아요. 지금 고1이잖아요. 실력이 없으면 눈치라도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발을 뻗을 때 뻗어야지 아무데나 뻗으면 안 돼요. 지금 요셉은요, 자신의 형들이 자기를 미워한다는 것을 몰랐을 거예요? 알고 있었을 거예요? 자기에게 모든 말들을 편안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할까요? 아니요. 본인들끼리 막 얘기하고 있다가도 요셉이 가면 자, 이제 우리 가자, 이런 분위기죠. 요셉은 알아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웬일이에요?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그러면서 그 꿈의 내용이 뭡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형들이 묶어놓은 곡식단이 자기가 묶은 곡식단에게 절을 하더라는 거예요. 또 어떤 꿈이에요? 해와 달과 별이 있는데 그 해와 달과 11별이 자기에게 절을 하더라는 거예요. 와, 무슨 말입니까? 네가 우리 왕이 될 거냐? 네가 우리를 다스리려고 하는 거냐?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11절을 보십시오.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미움, 시기, 질투. 이것이 형들에게는 너무너무 해결되지 않는 정말 마음에 너무나 큰 짐이자 진짜 미움이 되었습니다.
자, 이 문제가 있다 보니 형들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12절 보십시오. 그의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에, 세겜 잊으시면 안 돼요. 지난주 우리가 보았잖아요. 창세기 34장. 세겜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야곱의 딸 디나의 성폭행 당하는 아픔의 시간이, 그것이 바로 세겜이었습니다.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 모든 남자들을 할례 받아 속여서 말한 거죠. 할례 받아라. 그리고 나서 그들이 끙끙 앓을 때 그 3일째 되는 날 칼을 들고 무고하게 학살을 했던 곳이에요. 그들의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 노략질했던 곳이에요. 그 세겜에 갔어요. 왜 세겜에 갔을까요? 이 형들의 마음 가운데 편애를 받고 요셉을 향한 미움과 시기와 질투, 이런 것들이 너무나 가득 찬 나머지 아버지에게 반항하는 거죠. 목초지가 허다하게 많았을 텐데 그 가운데서도 하필이면 세겜에 가는 것이죠. 세겜에 갔어요. 자, 한편 세겜에 간 이 아들들이 아버지 야곱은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14절을 보시죠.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헤브론에서 세겜 대략 한 70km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 형들을 찾았는데 없어요. 물었더니 도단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것도 세겜에서 북쪽으로 대략 한 22km 더 떨어진 곳. 그러니까 헤브론에서 도단까지 근 한 100km 떨어진 곳을 이제 요셉은 찾아가게 되는 것이죠. 자, 말씀을 정리할까요? 요셉의 이야기가 이제 새롭게 시작이 됩니다. 근데 그 출발점을 보니까 흔쾌하지 않아요. 채색 옷, 아버지의 편애를 받고 있습니다. 요셉도 그 편애를 받은 아들로서 이렇게 형들에게 대하는 태도는 잘못된 것입니다. 그 꿈? 예, 맞아요. 우리가 결론을 지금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요셉을 너무 좋게 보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 본문에서 자신의 꿈을 형들에게 말하고 있는 이 태도는 잘못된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얼마나 더 큰 미움을 받겠어요. 형들이 가뜩이나 자기에게 좋은 감정 갖고 있지 않는데 요셉도 잘못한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되기까지 모든 잘못의 근원은 야곱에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하게 됩니다. 문제 아가 있는 것이 아니라, 문제 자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의 원인은 문제 부모예요. 부모가 문제여서 그런 거죠.
채색옷. 아니요. 채색옷 입히면 안 돼요. 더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똑같이 키워야 되는 것이죠. 아들이 하나밖에 없어서 막 우리가 막 이렇게 절절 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아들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럴수록 채색 옷을 입히시면 안 돼요. 참 힘든 얘기죠. 근데 힘든 얘기지만 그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을 이렇게 한번 정리할까요? 편애와 또한 잘못된 일그러진 사랑으로 채색 옷을 야곱이 입혔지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가죽 옷을 입히셨죠. 자막을 보세요. 창세기 3장 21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가죽 옷. 제가 창세기 이 3장 설교하면서 이미 말씀드렸어요. 가죽 옷을 지어 입히기 위해서는 어떠한 짐승의 희생이 필요한 거죠. 그래야 가죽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가죽 옷은 무엇입니까? 희생이죠. 가죽 옷은 무엇입니까? 그 옷을 입고 그 누군가의 그 무엇의 희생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수치를 가리기 위하여서 다른 것의 희생을 통한 가죽 옷을 입혔습니다. 우리는 그 가죽 옷을 통하여 우리의 수치를 덮을 수 있고 그 희생의 그 감사함을 잃지 않고 우리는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채색 옷 입으시면 안 돼요. 채색 옷 입히시면 안 됩니다. 가죽 옷을 입히세요. 다른 그 누군가의 희생과 섬김으로 인하여 내가 여기까지 왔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가죽 옷을 입음으로 우리의 수치가 가려질 수 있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34장, 이러했던 요셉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어져 가는가, 빚어져 가는지를 보십시다. 채색 옷이 아닌 우리에게 가죽 옷을 입히시며 수치를 가리시고 그 희생을 기억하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오늘 수요일 한날이 온전하게 주님 앞에 서게 되어지는 그런 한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채색 옷을 입히는 야곱 잘못되었습니다. 또한 그 채색 옷을 입고 형들에게 자기가 꾼 꿈을 들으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이 요셉의 태도 역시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채색 옷을 입히신 것이 아니라 가죽 옷을 입히셨고요. 그 가운데 수치를 가리게 하셨고요. 그리고 그 옷을 입음으로 내가 오늘 여기까지 있게 된 것은 그 누군가의 희생과 섬김과 그 누군가의 기도로 말미암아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됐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러한 한날 되게 하시고 그 은혜를 기억함으로 아버지 앞에 온전하게 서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오늘 특별히 오늘 수요 저녁 예배 때 저희 교회와 협력하고 있는 새숨교회 전영호 목사님 오셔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그리고 귀한 시간 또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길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